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시제에 관해서 배워볼 건데, 시제라는 거는 시간을 말하는 시간. 시간. <clears throat> 자, 시제의 기본 개념. 영어의 시제는, 시제라는 말은 시간 제한이라는 이 말을 줄인 말이에요. 시간 제한. 앞글자 따서 시간 제한, 이걸 시제라고 해요. 자, 이렇게 말해요. 시제, 현재 시제 동사 또는 현재 동사. 다 같은 말이야, 두 개요. 현재 시제 동사, 현재로 시간이 제한된 동사. 다 똑같은 말. 그다음에 과거 시제, 과거 동사, 과거 시제 동사, 과거로 시간이 제한된 동사. 같은 말. 마찬가지 미래 시제, 미래 동사, 미래 시제 동사, 미래로 시간이 제한된 동사. 다 같은 말. 자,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 write, 자, he writes a letter. He wrote a letter. He will write a letter. 그는 편지를 쓴다. 그는 편지를 썼다. 그는 편지를 쓸 것이다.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인데, 쓴다라고 할 때 write라는 단어를 쓰죠. 그죠? write가 쓰다예요. 근데 <clears throat> s가 이렇게 붙어있죠. 끝에 s가. S가 왜 붙었느냐? 영어의 가장 기본적인 문법 규칙 중에 하나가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시제가 현재 시제이면 일반 동사 뒤에 s나 또는 es를 붙인다라는 문법 규칙 때문에 그런 거예요. 3인칭이라는 게 뭐예요? 3인칭. 1인칭은 나예요, 나. 1인칭. 2인칭은 너. 그 다음에 1인칭, 2인칭. 나하고 너가 아니면 다 3인칭이라고 보면 돼요. 그녀, 그, 뭐, 또는 뭐 그것, 사물, 뭐 이런 것들 다 3인칭입니다. 3인칭. 그래서 그도 3인칭이죠. 3인칭이고, 그 다음에 단수. 단수라는 거는 하나가 있을 때, 어떤 대상이 하나 있는 걸 단수라고 그러고, 둘 이상을 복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라고 말할 때는 3인칭이고 단수죠. 그죠? 3인칭 단수. 그리고 시제가 현재 시제이면 s를 붙여줘야 돼. S. 그래서 writes라고 하는 거예요. writes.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럼 자, 물어볼게요. 그는 편지를 쓴다죠. 그는 편지를 쓴다. 그럼 이 사람은 지금 편지를, 현재 시제니까 그는 편지를 지금 쓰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과거에는 편지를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지금 편지를 쓰는 건 맞아. 현재 시제니까. 과거에는 편지를 썼다, 안 썼다? 어떻게? 썼을까, 안 썼을까?
안 썼어요.
편지를?
안 썼어요.
자, 그럼 제가 말을 다른 말로 바꿔서 물어볼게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영어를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죠? 자, 제가 5년 전에 영어를 가르쳤을까, 안 가르쳤을까? 내가 5년 전에 영어 가르치는 사람이었을까, 아니었을까? 이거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지. 내가 5년 전 얘기 안 했으니까. 자, 이 사람 편지 쓰잖아요, 그죠? 과거에 편지 썼어요, 안 썼어요?
몰라요.
모르지. 그게 모른다로 적어요, 모른다. 왜? 왜 그래요? 이 말 속에 답이 있어, 항상. 현재로 시간이 제한된 거야. 지금 편지를 쓰고 있다는 거는 현재로 시간을 제한해서 말한 거예요. 과거 얘기는 아예 안 했으니까 알 길이 없는 거야. 뭐 썼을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는 이 말만 갖고는 알 수 없다는 소리예요. 밑에 마찬가지야. 그는 편지를 썼다죠, 그죠? 그럼 이 상황만 보면은 편지를 과거에 썼어. 이건 확실해. 그럼 이 사람은 지금은 편지를 써요, 안 써요? 그것도 모르는 거야. 지금 얘기는 여기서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시제라는 거는 그 시간에 해당되는 내용만 알 수 있는 거야. 그 시간에 해당되는 내용만. 미래의 편지를 쓸 거죠, 그죠? 지금 편지 쓰는지 몰라. 과거에 쓰는지 몰라요. 미래의 편지를 쓸 거는 확실해. 그러니까 시제라는 거는 그런 거야. 시제라는 거는 시간을 제한했단 말이니까 그 시간에 해당되는 내용만 알 수 있다고 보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영어에는 총 몇 개? 이제 여러분들이 영어를 조금 내가 그래도 영어에 대한 기초 상식이 있다라고 말을 하려면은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영어에는 12개의 시제가 있다. 이거는 정도 알아야 돼요. 12개. 총 개수가 굉장히 많죠, 그죠? <clears throat> 이게 시제라는 거는 언어마다 있어, 언어마다. 우리 한국어, 국어에도 있어요. 국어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clears throat> 영어에는 12개가 있어요, 12개. 자, 단순 시제라고 해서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현재, 과거, 미래. 그냥 단순 시제라고 해요. 이 세 개를. 단순 시제. 그 다음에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라고 해서 완료 시제 세 가지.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이라고 하는 진행 시제가 세 가지. 완료 진행이라는 건 이 두 개를 섞어놓은 거예요. 섞어놓은 거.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총 12개의 시제가 있다. 12개. 그래서 이름 이렇게 있고, 쓰는 방법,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그 다음에 have pp, had pp, will have pp. 이런 식으로 쓰는 방법도 다 달라. 이렇게.
그래서 총 12개. 12개 있고, 이 제가 아까 이제 이름을 알아야 돼, 이름을. 이제 have pp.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치는 시험에는, 공무원 시험을 치게 되면 시험에는 현재 완료라는 이 말은 안 나와, 절대로. 현재 진행 이런 말, 이런 우리 한국어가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영어 시험이니까. 영어로 이 have pp, 뭐 am is 이런 게 나오겠죠, 영어로. 그럼 이게 이름이 뭔지를 알아야 돼. Have pp라고 적혀 있으면 이게 이름이 아, 현재 완료 이름을 알아야 돼, 이름을. Will have pp라고 적혀 있으면 아, 이건 미래 완료네. 그걸 알아야 돼. 거꾸로. 영어가 적혀 있으면은 그걸 보고 이게 우리말로 뭐라고 하는지 그걸 알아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해서는 이 12개를 하나하나 배워볼 건데, 지금 우리가 하는 이 얇은 책 있죠, 그죠? 핑크색. 이 책에는 완료 진행이란 건 안 나와. 이 세 개, 끝에 세 개는 안 나와. 왜냐면은 다른 공무원 시험에는 뭐 이게 나올 수 있어요. 구급 공무원이나 다른 시험에 나올 수 있는데 소방직 시험에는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이게. 이 세 개가. 그래서 나머지 이 9개를 이 책에서 다루고 있어요. 자, 차례대로 그래서 교재 29페이지를 보시면은 이제 하나씩 단순 시제부터 해서 하나씩 나옵니다. 자, 제일 첫 번째가 현재 시제. 우리가 말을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현재 시제예요. 아무래도 제일 많이 쓰는 말이. 자, 현재의 사실이나 상태를 나타낸다. 자, he is a firefighter. 그는 소방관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 직업이 소방관이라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She likes reading books. 그녀는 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전부 다 뭐야? 현재 사실인 거야. 현재 사실.